안녕하세요. 도혜디티비입니다. 제가 오늘은 멘토스 먹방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. 그러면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러면 시작해볼까요? 고고싱! 말레이시아꺼 멘토스는요, 패키지가 좀 달라요. 병하고 병 뚜껑 색깔이 좀 다 달라요. 보시면은 색깔이 좀 이쁘죠? 한국 거 멘토스랑 말레이시아 거는 좀 많이 다른 것 같아요. 이렇게 이미지도 좀 다르죠? 이 멘토스 맛은 딸기맛, 딸기맛 플레인 요거트 맛인가 봐요. 그래서 딸기 이미지가 있네요. 바로 먹어볼게요. 보시면은 이렇게 멘토스가 꽤 많이 들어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제가 저녁을 먹어야 돼서 딱 한 개만 먹어보도록 할게요. 음, 맛은요, 딸기맛 플레인 요거트입니다. 딸기맛 플레인 요거트 맛이어서 엄청 맛있어요. 제가 방금 먹어봤는데요. 느낌은 말랑말랑하고 씹을, 씹을 때 되게 식감이 좋아요. 되게 쫄깃쫄깃해가지고 씹을 때 제, 먹는 재미도 있습니다. 그리고 말레이시아 거랑 한국 거랑 멘토스 패키지가 다르니까 좀 낯설고 그래요. 제가 오늘 이렇게 말레이시아꺼 멘토스 먹방을 한번 해봤는데요.
구독과 좋아요 말하지마. 아까 말했으니까.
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